그 로, 로나월드 이름이 뭐라고? 코로나월드? 코로나월드 아니었는데? <laughs> 보기만 해도 웃음벨이네. 경험치 천, 메소 천, 드랍 천. <laughs> 재밌겠다. 근데 요런 게 <laughs> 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이천십 년도 버전을 기반하여 스킬, 지형, 생각하신 부분과 다른 점이 많습니다. 경험치가 천 배란 말이지. <laughs> 아, 어, 레벨 십 됐어. 맵 이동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아, 그래? 십이면 그냥 바로 전직하러 갈까? 우리 눈먼 무라트 선생. 무라트가 눈을 멀기 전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해적으로 전직하고 싶은 건가? 안녕하세요. 저는 해적이 되고 싶습니다. 이거 얘네 또 퀘스트 이거 안 해놨잖아. 저번에 로나 월드 했을 때 재현 안 해놨던 것 같은데? 아, 이천십 년 부근이라서 이게 그거네. 이펙트 <laughs> 영 점 오 초 뒤에 따라오는 거 뭐냐? 아니 이거 이제 보니까 이거 배경 화면도 잘렸잖아. 진짜. <laughs> 이십 레벨이 되면 수련할 수 없다는데 수련을 완료하기 전에 이십 레벨이 돼버릴 것 같은데? 이걸 보니 왜 메이플랜드가 인기 있는지 알겠네요. 안녕 페티트. 미쳤다. 경험치 얼마나 줄까? <laughs> 이백삼십만. 귀 조심. 어우야. 스트레이트 마스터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색깔 안 변하네? 아, 이거 냉이킴 영상 안 봤네. 빨간색으로 변해야죠. 이십오 레벨인데 나. 그 색깔까지는 구분을 못 하셨나봐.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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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메이플? 아, 이건, 이건 진짜 옛날에, 아니 이거 진짜 불법 메이플하는 것 같네 이거? 소리가 왜 이렇게 커? 이건 진짜 불법 메이플하는 것 같네? 기분이 좀 묘한데? 아니 데미지가 이거밖에 안 뜬다고? 나 그래도 레벨 사십인데? 전직 어떻게 함? 아, 이거 맞구나. 안녕하세요, 인파이터입니다. <laughs> 갓크류 펀치. 와, 엠피 리커버리 개오랜만에 보네. 오크통 개오랜만에 보네. 저게 이제 사실상 다크사이트 하위 호환이었거든 저게. 와, 이 개 구린네. 이 맛이야.
너무 싫어. 난 이 맛이 너무 싫었어. 진짜 이지랄해서 때리는데 전사 슬래시 블래스트 때리는 거랑 이렇게 모아서 때리는데 성능이 똑같아. 옛날 인파이터에 좋은 기억이 없습니다. 패밀리 퀘스트까지 하면은 레벨업을 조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십오. 이거 어디서 무기 못 얻습니까? 파란색 원라인 티셔츠. 야, 나 뭐 어디 뭐 장사하냐? 나 뭐 어디서 옷 떼왔어? 아, 루디브리엄 가서 무기 사면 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가 또 근본 루디브리엄이거든. 상점은 오른쪽 위에 있습니다. 어, 이 구린 맛 이거거든. 이 구린 스킬. 냄새가 비릿하네. 아니, 개비싸. 잠깐만. 야, 빨리 옷 떼온 거 팔아. 여기 동대문이요. 어? 네오자드가 끝이야? 와, 이거 감성 좆된다. 나, 나 진짜 옛날에 이거 끼고 몬스터파크 다녔는데. 아, 몬스터 카니발. 파크가 아니라. 감성 좆된다. 근데 이거 끼고 진짜 몬스터 카니발 하러 가면 사람들이 초대 안 해줬거든. 아, 진짜 내가 옛날에 인파이터를 진짜 나 너무 힘들게 키웠어. 아, 진짜 옛날에 인파이터 진짜 개구렸는데 가끔 유튜브에 보면은 막 그래도 카니발에서 좋았는데 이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아, 나는 공감을 못하겠음. 근데 왜 인파이터 하셨나요? 단검보다 가까이에서 때리는 캐릭터가 나온다는 사실이 나를 너무 흥분시켰어요. 옛날에 얘도, 얘로 사냥 어떻게 했냐면은 백스핀 블로우 하고 돌아서 더블 어퍼 쓰고 다시 백스핀 블로우 하고 돌아서 더블 어퍼 쓰고 이렇게 사냥했거든? 내 기억에? 근데 얘는 왜 백스핀 블로우가 뚫고 지나가냐? 스크류 펀치가 그나마 나중에 좀 세긴 했는데 몬스터 카니발에서 전사 같은 애들이랑 비교하면 진짜 잽도 안 됐거든요? 아, 이거 그냥 그냥 짧게 누르면 데미지가 엄청 낮게 나가요. 그러면서 밀기만 해. 커닝시티 대참사 사건은 이제 이 기능을 이용한 거지. 근데 몬스터가 뭐가 이렇게 많아? 지금 몬스터가 많아서 렉 걸리는 것 같은데? 너무 재밌는데 <laughs> 오래 하고 싶진 않아. 야, 원숭이 머리띠다. 야, 사냥석궁. 이거 사냥석궁 맞나? 와, 육십이다. 삼 차 전직 하러 가야지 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옛날 메이플 스토리를 안 한 거야. 옛날에는 칠십 레벨 때 했다. 요것도 사실 이천십이 년에 들어온 변경점이라서 레벨 낮아진 것도 십 년이 넘었어. 저 시절에 자석 펫이 있었나요? 아니요, 당연히 없었지. 요거는 그냥 정말 재밌으라고 만든 서버인 것 같아. 근데 <laughs> 정말 재밌네요. 아니, 누가 이렇게 공기 좋으라고 천장을 이렇게 뚫어놨단 말인가. 육십이면은 세라핌 껴야 되는데? 무기 이름이 세라핌인가 그러거든? 육십 레벨 때? 그리고 이제 육십 레벨 때 블랙 뭐 로얄 뭐 롱코트인가? 알케스터 퀘스트가 또 있어? 레벨업 빨리 할 수 있는 퀘스트가 또 있나? 근데 진짜 버커니어가 진짜 희대의 쓰레기, 희대의 쓰레기였어 진짜로. 내가 웬만하면 앓는 소리 잘 안 하는데 진짜 버커니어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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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였어요.
냉이님 채널 몇인가요? 와. <laughs> 아니 이거 쌉 갓겜이네? 동시 접속자 오천 명? 아, 얼마나 즐기고 있는 거야? 야, 님들 이거 부스터 부스터 이펙트 봐. 비켜 고양아. 이 약간 몸 주변에 이렇게 싹 하는 느낌. 아, 감성 보소. 아, 가볍게 즐기기엔 이게 너무 좋은데? 옛날 엘나스는 넓네요. 어허, 안녕하신가. 고대의 책 저자의 후손. 이걸 하라고? 님들 그 레벨업 빨리 하는 퀘스트 좀 알려주세요. 뭐야? 샤모스? 샤모스면 장로의 관저로 가야 되잖아. 옛날 장로의 관저는 올라가려면 이렇게 밧줄 타고 가야 됐다 이 말이야. 샤모스의 각성. 삼천구백. 자, 몸이 터진다. 자, 삼 차 들어가자. 전직 버커니어. 요즘 사람들 버커니어라고 하면 알아듣지도 못하거든. 와, 왔다. 희대의 쓰레기 스킬. 내가 맨날 뭐라 그랬어요? 이 쓰레기 스킬 마스터 레벨이 사십이었다니까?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메이플 역사상 진짜 최초의 사십 레벨 스킬이었어. 이제 이거 마스터하다가 죽는 줄 알았어. 그리고 transform도 이거 하면은 스트레이트랑 그런 거 못 써. 아, 스트레이트 같은 거 쓴다. 근데 이거 하면은 막 스킬 같은 거 제한됐었는데? 어? 뭔가 좀 되게 자유롭다? 이땐 레이저 안 썼어요. 아, 근데 사 차 전직이 없는 게 살짝 아쉽네. 사 차까지 딱 봐야 되는데. 직업별로 체험 한번 싹 다 해볼까? 옛날 메이플? 이게 내가 원하는 <laughs> 메이플 스토리 세상이 아닐까요? Transform cool time도 존나 길어요, 그 시절에. 오늘의 나는 스킬 포인트 귀한 줄 모른다. 그리고 이게 내 기억에 에너지 차지는 이게 게이지가 다 차면은 내가 눌러서 발동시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다 차면 지 혼자 켜져요. 근데 요즘은 이제 이 파란, 아, 요즘은 애초에 transform 자체를 볼 일이 없죠. 뭐야, 왜 안 변해? <laughs> 진짜 공속 이거임. 진짜 이 공속이야. 아, 이 정도였나 근데? 이건 좀 헷갈리네. 근데 진짜 개쓰레기였어요. 공속은 개느리고, 이거 지금은 요게 좀 다른데 요 땅을 뚫잖아요. 옛날에 저 땅을 안 뚫었어. 그러니까 계단 한 칸 있는 데에서 쓰잖아? 그럼 그 계단 한 칸에서 막혀. 와, transform 꺼졌어.
야, 뭐야 이거? 아니, 어.
저건 패치 되고 나서도 저랬구나. 공속만 빨라지고.
어, 데빌 클로다. 이거 오십 레벨 너클이거든. 어! 아, 미친, 없어졌어. 실화냐? 팔십이면은 원래 스틸 르노, 보라색에 약간 좀 까끌까끌하게 생긴 너클이 있거든요. 원래 스틸 르노를 딱 껴줘야 되는데 에너지 차지는 쓰면 어떻게 되나요? 내 몸 주위에 비누방울 같은 게 생깁니다. 육천사백만. 레벨 <laughs> 레벨 구십사. 구십제 너클은 쓰셨나요? 구십제 너클이면 아마 백혈귀인가 그럴걸? 백혈귀도 아이템 진짜 이쁜데. 백혈귀도 진짜 이쁩니다. 뭐야 이거? 아 맞다, 이거 씨발 마스터 레벨 사십이지? 그리고 요 두 개의 스킬은 이게 켜져야지만 사용할 수 있어요. 진짜 희대의 쓰레기 캐릭터였다니까? 얘네 레벨 몇이냐? 어, 구십이야. 안되겠다. Transform. 봐봐요. 저 게이지가 이제 다 차면은 봐봐, 네, 내 주변에 요 방울 보입니까? 그럼 이제 이 쓰레기 같은 스킬을 쓸 수 있어요. 이게 에너지 차지입니다. 와, 우마이. 근데 이거 사거리도 개짧아요, 진짜. 그리고 콤보 드레인은 뭐냐? 콤보 드레인은 그냥 이렇게 서가지고 쭉쭉 빨아. 내 머리 위에 뭐 들어오는 거 보여요? 내 머리 위에 뭐 들어오는 거 보입니까? 저게 콤보 드레인이야. 쇽쇽쇽쇽쇽쇽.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존나 오랜만에 보니까 존나 반가운데 웃기네. 내가 이런 걸 키웠다고 제기랄. 헉, 미친 Snatch? 어? 피스트 이십? 요거 사 차 나올 때 대비해서 가지고 있겠습니다. 봐봐, 이게 개똥 같은 문제예요. 봐봐, 얘 지금 transform cool time이지? 그리고 에너지 차지 꺼졌지? 쓸 스킬이 이 차 스킬로 다시 돌아가야 돼. 아, 아 자리오. 어, 빈정 개상함 진짜로. 와, 이거 바키트인가 그러지 않나 이름? 정확하죠? 와, 배틀쉽 토르페도. 아, 그냥 mastery book 자체가 이렇게 바닥에 떨궈져 있는 이미지 자체를 너무 오랜만에 본다. 배틀쉽 토르페도가 이제 관통 스킬이지. 저 옹졸한 펀치가 스킬임? 네, 무려 더블 어퍼라는 스킬입니다. 오케이, 에너지 차지 비누방울 on. 원래 얘는 계속 기절시켜서 막 때리고 그랬거든. 옛날에 이제 조건부 스턴의 시초가 얘 아닌가? Stun mastery가? 아까 스노우맨 잡으라 그랬는데 스노우맨 퀘스트 하면 레벨업이 좀 빠르대. 스노우맨이면은 누구한테 가야 되지? 제이드한테 있을 텐데?
백만. 와, 백만 경험치를 줘도 레벨업 안 하는 세상이 와버렸어. 저때 슈점은 없었겠죠? 플래시 점프가 허미트한테밖에 없던 세상이라고. 옛날에 스크류펀치 진짜 간지나서 헤네시스 사냥터에서 쓰고 다녔는데 지금 본 이런 똥쓰레기 스킬이 따로 없네. 진짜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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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꾸대기였다니까? 이게 진짜 안 키워봤으면 말을 못함. 아, 단서 찾는 거구나. 아, 단서 찾는 거부터 시작해서 일로 가라는 거야? 뭐하니? 와, 백혈귀 보소. 미쳤다. 와, 백오십칠이야 이 인간? 메이플 좀 그만해요. 초등학생 때 저랬으면 학교 잘렸어 내가 볼 때. 뭘 강화 어떻게 해? 아, 그냥 끼고 더블 클릭하면 되네. 일작이요. 아, 이, 아, 삼, 사, 아. 옛날에 저 같은 그지는 이런 것도 그냥 끼고 다녔습니다. 어디 아이템 투정을 하고 있어. 와, 매직 컴포지션 쓰는 법사 수준 실화냐? 야, 데미지 육천 뜬다, 육천. <gasps> 야, 그래. 이게 더블 어퍼지. 소신발언. 옛날에 인파했던 사람인데 솔직히 주먹 해적 딜 존나 강했음. 구조가 문제라서 사용감이 등신이었을 뿐이라고 생각함. 소신발언. 나도 옛날에 인파이터 버커니어까지 키웠던 사람인데 인파이터는 병신이 맞음. 아, 근데 이게 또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 게, 예를 들어서 진짜 뭐 좋은 템을 끼고 있었으면은 셌을 수도 있어. 물론 내가 그때 당시에 좋은 아이템이 어디 있겠었냐마는 옛날에 나는 그런 재력이 없었단 말이지. 이 나무문은 뭐냐고? 히든 스트리트다. 옛날엔 삼 차 전직을 할 때 이 나무문이 있는 데로 들어가곤 했지. 여기가 삼 차 전직 하는 데예요. 저 나무문이 있었어. 되게 깊숙한 데 있었어. 지금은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게, 지금은 예티랑 이런 애들 레벨이 백이십 대로 올라가 버렸잖아요. 그니까 삼 차 전직을 하려면은 육십에서 칠십인데 애들이 그 예티를 뚫고 여기까지 올 수가 없잖아. 위치를 이동시킨 거지. 와, 근본 킹어울프 보소? 여기는 이제 그것도 없어. 그 포탈도 없어요. 위로 이동하는 포탈도 없던 시대야. 잠깐만, 이거 늑대의 영역이 아닐 텐데? 너무 멀리 왔는데? 스노우맨이 늑대의 영역에는 없을 텐데. 아, 얼음골짜기 일 히든 포탈 거기에 스노우맨이 젠된다고? 근데 님들 이거 바로 백이십까지 찍을 수 있는, 한 백사십까지 정도는 찍을 수 있는 루트가 필요하거든요? 스노우맨 하면 백사십이 돼? 여기 스노우맨 나온다고? 맨 밑에 스폰 된다고? 뭐야, 그거 벌써 저 사람이 잡은 거 아니야? 아, 사람들 섭돌하고 있네. 그래가지고. 와, 썬더스피어 지렸다. 아, 근데 천배 서버는 좀 웃기네. <laughs> 불쾌한 골짜기 넘어가지고 대유쾌 마운틴을 지나선 느낌, 느낌이야. <laughs> 와, 그륜힐. 그륜힐에 방천화극에 스노우맨 나올 때까지 존버합니다.
젠 시간도 천 배 빠르게 해주지. 보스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세상 모든 사람들이 지금 스노우맨만 기다리고 있는 거 안 보여? 이거 스노우맨 뜨면은 메시지 뜨나? 진짜 요청합니다. 빨리 빨리 바이퍼 내주세요. 저 Demolition이랑 Snatch랑 Feast랑 에너지 오브 빨리 다 써보고 싶습니다. 나 답답할 정도로 느리네요. 옛날엔 다 이러고 살았어. 응? 이게 지금 사람들 보면은 이딴 걸 누가 씀이라고 하는데 바이퍼는 쓰는 게 이딴 거밖에 없었어. 버커니어는. 얘는 선택지가 없었다니까? 오! 스노우맨. 아, 스틸하지 마셈 제발. 나 이거 잡은 거냐? 아! 아, 육두 문자 마렵네? 어. 아, 병신 바이퍼 지금 내가 쟤보다 데미지를 못 넣었다는 거 아니야? 어, 내가 심지어 선빵 치고 있었는데 씨부레. 그날 냉이킴의 세상은 무너졌다. 막타 쳐야 된다고? 와. 아, 근데 메시지 안 떴지? 아, 그래, 메시지 떴으면 내가 모를 수가 없어. 님들 진짜 개쩔지 않아요? 마스터한 스킬 쿨 타임이 지금 메이플 오리진 쿨 타임이랑 똑같음. 재사용 대기시간이 삼백육십 초야. 또 미친 초록색 뾰족머리, 어? 초록색이래. 파란색 기영이로 변신하는데 지금 오리진 한 번 쓰는 시간에 기다렸어야 됐다니까? 방금 먹힘. 그리고 뭘 자리야 이 빡통아. 내가 지금 여기 몇 분을 서 있었는데 지금 진짜 양심도 없네. 법범뻔 진짜 정신 나갔나? 자리? 와, 미치겠네. 진짜 정신 혼미해지네. 이게 인파이터라서 지금 사람들이 날 얕보는 거야? 아니면 그냥 야로나 월드 사람들은 다 저런 거야? 아, 근데 졸라 웃기긴 하네. 아, 근데 약간 게임이 좀 유쾌한데? 약간 그냥 아예 유토피아가 돼버리니까 진짜 약간 유쾌한 사람들만 모인 게임이 돼버렸어. B급 감성. 어, 그니까 진짜 약간 대유쾌 마운틴 그 자체임 지금. 내 오늘 스노우맨 잡는다. 어, 미친 법번번들 오면 밑에 한번 순찰 한번 해야겠어. 어, 진짜 경비원 고용하고 싶네. 나 아까 진짜 자리라고 말하는 거에서 진짜 정신 나갈 뻔했어. 이백 레벨 숍 있는데 도와드릴까요? 여기서 왜 이백 레벨까지 <laughs> 찍은 거예요, 님은? 그야 재밌으니까. 아, 근데 이렇게 멍 때리고 얘기하면서 하다 보면 이백 될 것 같긴 한데? 아, 진짜 법번번들 올 때마다 진짜 약간 무섭네. 내가 저 녀석들의 한방딜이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자꾸 떠요. 와, 진짜 그냥 사다리 매달려 있는 것 봐. 나 너무 무서워. 아니 씨발 제발.
아! <laughs> 냉이캠 우승! 아, 진짜 혼신의 딜 계산이었다. 법번번들 내가 이겼어. 어, 나 진짜 쫄았어. 와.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laughs> 왜 하는지 알겠네. 스노우맨 이악 물고 잡아. 아, 근데 진짜 아쉽게도 바이퍼가 없대요. 나만 지금 해적만 바이, 해적만 사 차가 없대. 그래서 버커니어의 모험은 여기서 막을 내립니다. 아, 재밌네. 근데 아 근데 좀 웃긴데? 아, 너무 재밌다. <laughs> 진짜 옛날 메이플은 딱 요 정도로 하는 게 나는 딱 좋은 것 같아. 옛날 추억에 살짝 젖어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한번 해보고, 이게 진짜 딱 좋은 것 같아. 솔직히 메이플랜드도 재현율이랑 그런 게 좋긴 한데 저는 못 참겠어요. 이거 제작자분한테 전해주세요. 바이퍼 사 차 전직 빨리 만들어달라고. 아, 재밌었다.